진짜 크다.
베이커피.
여기 왔어요. 어, 예쁘다. 감성 있는데. 짠, 사진 찍었어요. 세 번째 거 개웃기죠? 아, 근데 귀엽다.
그러니까 귀엽다.
너무 잘 나옴.
이제 연극 보러 가요.
예. 오.
와, 완전.
이거 어떻게 못하나?
여기서 찍을래?
아니야, 그냥 해.
아니, 돌려.
아니?
아니야.
아, 예쁘다.
근데 이게 여기였는데.
옵스?
그럼 옵스를 여기로 해. 오, 좋은데?
오, 괜찮다.
와, 너 뭐야?
아니, 반대편으로 이렇게 하던 거.
그것도 괜찮아.
아니야, 아니야.
여기가 나?
어, 거기가 나.
이 정도 은은함 괜찮아?
그걸 좀 반대로 해봐. 안 나와. 그냥 이거 누르면 돼?
이 정도?
돌려, 이거 돌렸어?
살짝, 아, 살짝 해봐. 살짝, 살짝. 어, 아, 이거 괜찮아.
내 손이.
오, 야, 언니 잘 찍는다.
나?
어.
이게?
얘나 내 봐주면 안 돼?
배불런데?
도도 진짜 열심히.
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
우리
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기도, 기도, 기도.
하나, 둘, 셋.
감동 TV 어떻게? 나 감동 TV야 지금. 얘들아 찍어서 보내줘. 나 못 찍은 거 알지?
이제 나올 거야? 어, 아닌 것 같은데.
아,
잘해봐.
어떻게 나 지금 감동 TV. 고마워.